안녕하세요, 리치언니입니다. 여기는 부천 위브트레지움 2단지고요. 아파트 1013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14개 동으로 최고층은 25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은 정문에서 보는 모습이고요. 정문 앞쪽에는 작은 공원이 보입니다. 단지 내 휴식할 수 있는 공간들이 조금씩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여기가 단지 내 메인 광장? 뭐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네요. 지금까지 부천 위브트레지움 2단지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